안녕하세요, 홀덤 오빠들, 홀덤걸 박하이입니다. 사실 사람의 뇌가 부정적인 것들을 기억에 더 강하게 각인시킨다고 해요. 그래서인지 저도 홀덤을 할 때 운 좋게 이겼던 핸드들은 금방 잊어버리고 말도 안 되게 졌던 핸드들만 오래오래 기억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홀덤도 냉정이 필수 조건인 마인드 스포츠인 만큼 우리 홀덤 오빠들은 안 좋은 일들은 훌훌 털어버리고 항상 좋은 일들만 생각하세요. 웃어야 좋은 일들이 온다잖아요. 그럼 다 같이 웃으면서 이번 주 하이홀덤 출발해볼까요? 출발! 다들 라일리라는 외국 포커 프로의 기막힌 사건 스토리는 들어보셨나요? 포커 토너먼트를 우승한 후 한화로 1억 원이 넘는 현금을 가진 채 공항으로 가게 되었는데 믿었던 친구가 그를 공항에 내려준 후 트렁크에 돈가방을 내리려 하자 트렁크가 열려있는 채 도주했다고 합니다. 라일리는 택시로 추격전을 벌인 후 간신히 돈을 되찾았지만 두 무장 강도들에게 또 당할 뻔했다는 기가 막히는 사건이 있었죠. 결국 돈가방을 준 채 달리는 차에서 뛰어내리면서 무사히 도망갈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 강도들은 아직도 잡히지 않은 상태라고 합니다. 저랑은 별로 상관없는 얘긴 듯 하지만 능력 있는 홀덤 오빠들 큰 돈 갖고 다닐 때 조심하세요. 이상형.
하이 씨. 이상형.
에이, 에이, 믿어도 돼요 이거? <laughs>
이상형은 그냥 저는 좀 스마트한 여성상들이 좋아요. 일단 좀 저보다 지혜로운 게 좋아요. 제가 좀 어리기 때문에 멘탈적으로 <laughs> 그게 좀 챙겨줄 수 있는 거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어리기 때문에
근데 뭐 가계부 쓸 수 있는 여자면 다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나의 경제적인 걸 좀 케어해줄 수 있는.
가장 필요한 건 형한테 내가 봤을 때 가계부야.
아, 지금도 나는 내가 돈이 얼마인지 몰라. <laughs> 지갑이 얼마인지도 몰라.
동혁 형이 예전에는 이사를 한 5번 가는데 그 5번 갈 때마다 그 집에서 쓰던 컴퓨터에서 쓰던 그 인터넷 그 전기요금 있잖아요. 뭐 KT든 뭐 SK든 뭐 그런 거 다. 그거 선을 다 정지 안 하고 와가지고 몇 년 뒤에 보니까 그 5군데에서 요금을 다 나가고 있는 거야. 하, 진짜 사람이 이렇게 인생 자체가 좀 호갱이야. 와.
<laughs>
이제는 정리 다 했어. 최근에 다 했어. 정리. <laughs>
신기하더라고. 저 같은 경우도 좀 이런데 좀 게으른데 한 단계 좀 윗 그런 사보 같아요.
게으른데. 다음 시즌2 네임드 쇼다운에 대해서 간략하게 공배를 좀 미리 해주시죠.
아직은 계획된 게 없는데, 저도 솔직히 참가를 하고 싶은데 해설을 해야 된다고 하면 안 된대요, 참가를. <laughs> 그래서 못하고 있는 건 되게 아쉬운데, 조만간 뭔가 좀 기획이 된 다음에 나올 것 같으니까 다들 이제 그라인딩 열심히 하시면서 조금씩만 참으시면 재밌는 볼거리가 조만간 나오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저희 스펑키님이 보시는 저희 나라 포커의 미래는 어떻다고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우리나라가 약간 오타쿠 성향이 강한 나라라서 몰입도가 강한 나라라고 해야 되나? 잘하는 사람들이 계속 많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포커에 관한 인식도 우리나라 사람이 정식으로 해외 대회 좀 한번 크게 찍은 다음부터는 좀 인식이 많이 바뀌지 않을까. 잘하는 사람은 계속 나올 것 같아요. 네.
포커의 미래요? 솔직히 말하면은 별 생각은 없어요. 근데 <laughs> 잘 돼야죠. 아무래도 저도 좋아하는 부분이고, 그리고 얼마 전에 또 보니까 개인적으로도 좀 아는 형인데 그 형천이 형이라고 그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예전에 좀 알았어요. 실제 보기도 했었고, 그 형이 그 외계인이라는 아이디 썼는데 그 형이 저기 큰 대회에서 우승했더라고요. 상금이 굉장히 컸는데 그런 거 보고 한국인도 이렇게 계속 위상을 일으키면은 해외나 이제 그런 데서도 한국인의 존재를 점점 더 이제 알게 될 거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이쪽에서도 그런 걸 이제 봐가지고 점점 이제 포커 저변 확대도 넓어질 거고, 그런 게 제 개인적인 바람도 있을 뿐더러 점점 앞으로의 전망을 보자면은 더 밝아질 것 같다라는 추세는 제가 굳이 말 안 하고 생각 안 해도 잘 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은.
앞으로 두 분은 어떤 모습을 기대해도 될까요, 저희가?
<clears throat> 계속 발전해 나갈 거니까 다음 해설 때 하이 씨랑 같이 했으면 좋겠는데, 네, <laughs> 빨리 시작을 했으면 좋겠고 조만간 찾아뵐 거니까 다들 기대해 주세요.
해설 때. <laughs> 저랑요? <laughs> 저희 홍진호 선수님은
지니어스 2 나오잖아요, 이제.
스니어스!
<laughs>
네, 지니어스 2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랑 이번에 멤버가 좀 여러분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굉장히 좀 화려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와중에서 얼마나 살아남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당황스러운 인터뷰 감사드리고요.
<laughs> 당황스러워.
다 탔네요. 버려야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지금까지 저희가 당황스럽게 인터뷰했는데 응해주셔서 정말 두 분 다 매우 매우 감사드리고요.
탔어요. 탔어요. 버려야 돼요. 버려야 돼요. 탔어.
저도 이제 배고파서 고기 좀 먹을래요. <laughs> 고기 주세요, 아줌마. <laughs> 안녕. 고기 먹을래.
요즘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포커츠 이벤트도 계속 진행 중인데 새로운 프로모션이 2개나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연말을 위한 special surprise인가요? 우선은 얼마 전에 발표된 레벨을 올려서 뭐하지? 프로모션. 홀덤클럽에서 클로버는 레벨 5, 하트는 레벨 3, 다이아는 레벨 2 이상인 유저들에게는 매주 수요일 8,800포인트 토너먼트 티켓이 지급되며 다이아와 스페이드 회원들 중 활동 포인트 상위 5명에게는 88,000포인트 티켓이 매주 지급된다고 합니다. 저는 핑크 스페이드인데 참여할 수 없는 건가요? 아무런 인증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참여할 수 없으니 다들 빨리 인증 고고싱! 그리고 하이홀덤에서 처음 발표하는 새로운 이벤트, 바로 weekly suckout 이벤트입니다. 와! 홀덤 클럽에 올려주신 hand history 중 최악의 suckout을 당했다고 판단되는 세 분에게 토너먼트 티켓이 지급됩니다. 지게 된 포트이 5만 포인트를 넘을 경우에는 일요일에 88,000포인트 티켓이 지급되고 5만 포인트보다 작은 포트인 경우에는 8,800포인트 티켓이 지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당첨된 분들은 매주 하이홀덤에서 발표할 예정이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이제 2013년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다들 연말 계획들은 세우셨나요? 크리스마스도 다가오고 있고, 크리스마스도 다가오고 있군요. 하, 부러우면 지는 거다. 에이, 졌다. <laughs> 나이는 한 살 더 먹게 될 텐데 참 멜랑콜리하네요. 저를 위로해줄 홀덤 오빠 어디 없나요? 모두 새롭게 준비된 이벤트들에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